어느 밤, 아주 오랜 옛날, 사람들이 별을 믿던 시절이 있었어요. 별은 단지 하늘에 떠 있는 빛나는 돌이 아니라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존재였죠. 사람들은 하루의 끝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이듯 말을 건넸어요. 누군가에게 말 못한 진심을, 어디에도 보낼 수 없던 마음을 조용히 별에게 띄우곤 했죠. 그 이야기는 바람을 타고 올라가 별빛이 되어 세상을 돌았고, 언젠가 꼭 필요한 이의 마음속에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. 그렇게 별들은 누군가의 아픔을 받아 누군가에게 위로를 건넸고, 세상은 조용히 연결되어 있었어요. 아주 작은 마을, 낡은 언덕집에 사는 한 소녀가 있었어요. 부모님은 늘 바빴고 친구도 많지 않았지만 그 소녀는 외롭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매일 밤 그녀는 별에게 편지를 썼거든요. 별님, 오늘은 학교에서 혼났어요. 선생님은 내가 너무 조용하다고 했어요. 근데 나 말없이 있는 것도 좋거든요. 그녀는 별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별은 아무 말 없이 그녀 위에서 작게 부드럽게 빛났습니다. 그렇게 계절이 흐르고 그녀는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. 도시는 바쁘고 시끄러웠고 그녀는 매일 일하고 지치고 별에게 편지 쓰는 일도 잊어버렸죠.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엔 늘 무언가 비어있는 느낌이 있었어요. 마치 누군가의 대답을 기다리는 기분. 어느 겨울밤, 오랜만에 시골집에 내려온 그녀는 어릴 적 자신의 책상 서랍에서 한 권의 낡은 노트를 발견했어요. 그 노트엔 어린 그녀가 쓴 수많은 별의 편지가 담겨 있었죠. 조용히 페이지를 넘기다 그녀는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졌어요. 별님, 나는 괜찮아요. 오늘도 혼자지만 그게 싫진 않아요. 별님, 언젠가 나는 어른이 될 거예요.
그때도 나를 기억해 줄 거죠? 그녀는 어린 시절의 자신이 어찌나 정직하고 따뜻했는지 놀랐어요. 그 편지들은 지금의 자신이 잊고 지냈던 마음을 조용히 비춰주고 있었죠. 그날 밤 그녀는 오랜만에 하늘을 올려다 보았어요. 수많은 별들 중 단 하나, 어릴 적 매일 바라보던 그 별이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그녀를 향해 빛나고 있었죠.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중얼거렸어요. 별님, 나 돌아왔어요. 그때는 몰랐는데 당신이 늘 내 곁에 있었던 걸 이제야 알겠어요. 그날 이후로 그녀는 다시 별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. 이젠 더 이상 어린아이의 마음이 아닌 세상을 살아온 어른의 고백으로. 별님, 오늘은 누군가의 말을 듣고 괜히 마음이 아팠어요. 근데 그 사람도 많이 외로웠겠죠? 별님, 나는 이제 누군가의 엄마가 되었어요. 내 아이가 오늘 울었어요. 나도 그 마음을 다 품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어느 날 문득 그녀는 자신의 아이에게 이렇게 말해주었어요. 혹시 마음이 답답하면 별한테 편지를 써도 돼. 별은 언제나 너를 들어줄 거야. 그녀는 알고 있었어요. 그 별이 실제로 말을 하진 않아도 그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된다는 걸. 세상은 바쁘고 사람들은 서로의 마음을 놓치고 또 잊곤 하죠. 하지만 별은 다릅니다. 별은 늘 그 자리에 있어요. 어릴 적 당신이 혼자 울며 바라보던 그 별도 어른이 된 당신이 모든 걸 내려놓고 바라보는 그 별도 늘 같은 자리에서 빛나고 있어요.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해요.
혹시 그 별은 이 세상을 먼저 떠난 누군가일까? 말하지 못한 채 남은 우리의 이야기들을 하늘에서 듣고 있는 걸까? 아니면 내가 잃어버린 꿈일지도 모르겠어요. 어린 시절의 순수함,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었던 진심들. 그 모든 것들이 어느 날 별빛이 되어 내 머리 위에서 반짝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당신도 오늘 하루 어땠나요? 혹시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밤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여 보세요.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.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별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당신이 잊은 마음도, 당신이 외면했던 진심도 결국엔 다 별이 되어 돌아올 거예요. 어쩌면 이 이야기도 당신이 오래전에 보냈던 그 편지의 답장일지도 몰라요. 기억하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. 언제나 당신을 비추는 별 하나가 하늘 어딘가에서 조용히 조용히 당신을 지켜보고 있으니까요.